안녕하세요. All About CASIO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지난 영상에서 예고했었던 새로운 구조인 carbon core guard의 구조로 만들어진 지샥의 신제품입니다. 지샥을 구성하는 소재로는 여러가지가 있죠. 대표적으로 지샥 시계에 가장 많이 쓰이는 레진입니다. 레진은 충격 흡수에 용이하고 가볍지만 시간이 오래 지나거나 착용하는 환경에 따라 부식되거나 삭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메탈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는 튼튼하고 멋스럽지만 무겁고 스테인리스 스틸 자체만으로는 충격 흡수가 어렵죠. 티타늄은 가볍고 부식에도 강하지만 재련이나 가공이 힘들기 때문에 비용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본입니다. 카본은 금속보다 가벼우면서 금속보다 인장 강도와 탄성 계수가 뛰어납니다. 무게 역시 가볍다는 알루미늄의 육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지금까지는 베젤이나 밴드 내부 등 일부에서만 쓰였죠. 시간의 흐름 순으로 보면 천구백팔십삼 년 최초의 지샥인 디더블유 오천 씨 모델 출시 이후 메탈 소재가 추가되었고 이번에 carbon core guard 구조로 한 번 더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지샥 라인업 모델 중 몇 가지 공개가 되었는데요. 머드마스터, 아날로그 디지털 모델, 그래비티 마스터, 지스틸 이렇게 네 가지 모델입니다. 버튼을 보호하는 가드가 없이 그냥 노출된 형태로 지금까지와는 다른 디자인입니다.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으로 생각이 되고 기존의 지샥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어, 이 네 가지 모델 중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시계는 아날로그 디지털 combination 모델이죠. 아나디지 지에이 이천입니다. 모델명을 보고 당연히 그래비티 마스터 라인업의 보급형 모델인 지에이 천 모델의 후속이나 상위 모델쯤 될 거라 생각했는데 아나디지 라인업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처음에 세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었고 이번 사월 달에 세 가지 색상이 추가로 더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 중에, 어, 이 두 가지 색상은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제가 가지고 온 모델은 교체용 밴드 두 개가 포함된 all black 색상의 지에이 이천이입니다. 그러면 이 시계의 매력이 무엇이고 어떤 특징과 장단점이 있는지, 사용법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으로는 교체용 밴드 두 개와 교체 도구가 함께 동봉되어 있습니다. 일단 시계 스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스의 크기는 사십칠 점 팔 밀리미터, lug to lug 오십 점 육 밀리미터, 두께 십사 점 이 밀리미터, 무게 육십삼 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의 소재는 탄소 섬유와 레진의 복합 소재로 되어 있고, 베젤은 레진, 밴드도 레진 소재고 글라스는 미네랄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충격성과 이백 미터 방수 구조로 되어 있고, 스프링바의 형상은, 어, 밴드 탈부착이 쉽도록 슬라이드 레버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기능적으로는 더블 엘이디 라이트, 월드타임, 스탑워치, 카운트다운 타이머, 다섯 개 알람, 매 정시 알림을 해주는 hourly time signal 기능, auto calendar, 열두 시간, 이십사 시간 시간 표시 기능, 버튼 작동음 켜고 끄는 기능 이렇게 있습니다. 시간은 한 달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초 정도의 시간 오차가 있는 정도고, 배터리는 약 삼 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계의 외관을 먼저 보면 베젤의 색상은 검정색이고 위쪽에 지샥, 각 버튼을 설명하는 문구죠. Adjust, Mode, Start, Reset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 지샥 각인만 회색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색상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전면부에 있는 이 육각 모양의 나사 네 개로 베젤과 케이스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베젤 안쪽은 열두 시 방향의 화살표 모양과 분을 나타내는 숫자가 오 분 단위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시계 왼쪽을 보면 메탈 소재의 버튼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버튼 가드가 없기 때문에 버튼 이외에 나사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커다란 버튼은 이렇게 돌기가 있고 머드마스터의 버튼과 모양, 크기가 같아 보입니다. 반대쪽 역시 같은 구성이고요. 여섯 시 방향에도 버튼이 있는데 다른 네 개의 버튼과는 색상과 모양이 다르고 소재도 다르고 약간의 이런 유격이 있는 건 아쉽네요.
밴드를 보시면 마름모 패턴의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밴드 keeper는 검정색의 레진 소재입니다. 버클은 일자로 되어 있는데 가운데가 뻥 뚫린 모양이고 역시 레진 소재입니다. 밴드의 색상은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위쪽은 주황색이고 옆과 뒤는 검정색입니다. 밴드 뒤쪽은 큰 특징은 없습니다. 버클 뒤쪽은 타일랜드 문구가 있고요. 어, 아래쪽 밴드 역시 같은 모양이고 홈은 하나로 나 있습니다. 밴드 끝에 튀어나온 부분이라던가 그런 건 없습니다. 어, 뒤쪽도 마찬가지고 밴드 연결고리 부분을 보면 역시 새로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슬라이드 레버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밴드 교체가 쉽습니다. 교체 방법이나 다른 밴드로 교체한 모습은 영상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스 백의 각인 형태 역시 다른 모습입니다. 위쪽에 카시오, 모듈 넘버, 모델명, water resist 이십 바, carbon core guard, Japan movement, case in Thailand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 케이스 백은 어, 네 개 나사로 체결되어 있고 다른 모델보다 크기가 약간 큽니다. 메탈 소재의 case back은 안쪽에 따로 있고 이중 case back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lug 부분을 보시면, 어, 바깥쪽으로 휜 모습인데 지금까지의 지샥은 밴드가 일자로 펴지지 않게 해서 case back에 직접 충격이 가해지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 모델은 밴드가 이렇게 일자로 펴지죠. case back에 직접 충격이 가해져도 모듈을 보호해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버튼의 가드를 없앤 것도 그렇고 carbon core guard 구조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부분 같습니다. 정면으로 와서 다이얼을 보시면 아라비아 숫자 대신 커다란 hour mark가 있는데 열두 시 쪽에는 두 개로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hour mark 위쪽은 회색으로 표시를 해뒀고 그 사이에 눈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열두 시 방향에 지샥, 카시오 printing이 되어 있고 세 시 방향에는 디지털 시간과 날짜, 요일을 표시해주는 창이 있고 위쪽에 split, 아래쪽에 디에스티, hand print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이십 기압 방수 문구가 있고 여섯 시 방향에는 원형의 디지털 창이 있는데 초를 표시해주고 있고 위쪽에 알람, 시그널, mute를 표시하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원형의 메탈 소재의 링은 마치 씨디 뒷면처럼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 안쪽에 수많은 원형의 결들이 있고 빛을 비췄을 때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이 링은 아홉 시 방향에도 있는데요. 모드 다이얼 안쪽에 있어서 얼핏 보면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모드 다이얼은 시간 모드, 월드타임, 스탑워치, 타이머, 알람 이렇게 다섯 개 파트로 되어 있고 안쪽에 점으로 표시도 되어 있습니다. 모드 버튼을 누를 때마다 회전하는데 오른쪽 부분이 뾰족하게 되어 있어서 회전하는 방향을 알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모드 다이얼 역시 자세히 보면 여러 줄의 결이 있고 이런 작은 부품까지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 다이얼의 파트를 나누는 듯한 이런 디자인은 지에이 일일공 빅 페이스 모델과 비슷하게 세 시 방향과 아홉 시 방향 다이얼 위아래로 갈라져 있는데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시침과 분침은 겉은 흰색, 안쪽은 회색으로 되어 있고 분침은 이십 초에 한 번씩 움직입니다. 먼저 각 버튼을 설명드리자면 왼쪽 위는 Adjust 버튼이고 시간 모드에서 한번 누르면 이 초 동안 홈도시 코드를 보여줍니다. 왼쪽 아래는 각 모드를 변경하는 모드 버튼이고 이 초간 누르고 있으면 어떤 모드에서든 시간 모드로 돌아옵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은 시간 모드에서 디지털 시간과 날짜, 요일을 전환하는 버튼이고요. 오른쪽 위 버튼을 한번 누르면, 어, 약 사 초 동안 월드타임의 도시 코드와 시간을 보여줍니다. 여섯 시 방향의 라이트 버튼은 한번 누르면 지속시간 동안 다섯 시 방향에서 흰색 엘이디와 디지털 창에 백라이트가 들어옵니다. 불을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침과 분침에 야광 도료가 발라져 있고 디지털 창에 백라이트가 들어와서 시인성이 좋습니다. 켜질 때는 한 번에 켜지지만 꺼질 때 페이드아웃 되면서 꺼지는 모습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은 없습니다. 어, 라이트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디지털 창을 확인하기 쉽게 바늘이 퇴폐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바늘이 퇴폐했을 때는 핸드 위에 깜빡임으로 알림을 해줍니다. 다시 원상 복구하실 때는 두 번 누르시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고요. 어, 설정 설명드리기 전에 바늘 위치 보정하는 것 먼저 설명드릴게요. 지금 디지털 시간과 아날로그 시간이 맞지가 않습니다. 강한 충격이 가해졌을 때나 배터리 교체를 했을 때 이런 현상이 있을 수가 있고, 시간 모드에서 Adjust 버튼을 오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H set 문구가 뜨면서 설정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먼저 서브 다이얼 조정입니다. 오른쪽 위아래 버튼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일자 눈금이 아홉 시 방향에 위치하도록 미세하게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모드 버튼을 누르면 시침과 분침을 조정하는 건데요. 어, 영 시 영 분을 표시하고 있듯이 시침과 분침도 열두 시 정각으로 맞추면 됩니다. 역시 오른쪽 위아래 버튼으로 조정을 하시면 되고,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움직이고 한 번 더 누르면 멈춥니다. 보정을 다 하셨으면 Adjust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다음은 시계 설정입니다. 시간 모드에서 Adjust 버튼을 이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고요. 처음은 홈 도시입니다. 오른쪽 위아래 버튼을 눌러서 서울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다음 디에스티 깜빡이고 있죠? 디에스티 on off 설정입니다. 다음은 시간 표시 형식이죠. 이십사 시간, 열두 시간. 다음 초 설정입니다. 초는 역시 이십구 초까지는 초만 리셋이 되고 삼십 초부터는 일 분이 추가되면서 리셋이 됩니다. 다음 시 설정이고요. 다음 분 설정입니다. 연도, 월, 일, 어, 버튼 작동음입니다. 끄면 뮤트 쪽에 표시가 활성화가 되죠. 라이트 점등 시간입니다. 삼 초, 일 점 오 초. 모든 설정을 다 하셨으면 Adjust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되고요.
각 모드를 설명드릴게요. 처음 모드는 월드타임입니다. 월드타임은 마흔여덟 개의 도시 시간대를 보여주고 있고, 처음 도시 코드와 도시 이름을 보여준 후에 시간이 표시됩니다. Adjust 버튼을 누르면 도시 코드와 도시 이름 그리고 시간을 번갈아 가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Adjust 버튼을 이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해당 도시의 서머타임 디에스티가 활성화가 됐죠. 해제하실 때 역시 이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되고요. 시간 모드에서 오른쪽 위 리셋 버튼을 삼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홈도시와 월드타임 도시의 시간이 전환됩니다. 그러면 홈도시가 런던이 됐고요. 월드타임이 서울이 됐습니다. 다시 전환하실 때는 역시 리셋 버튼을 삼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다음은 스탑워치 모드입니다. 스탑워치는 백분의 일 초까지 측정이 가능하고 범위는 이십사 시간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어, 스타트는 스타트 버튼 하시면 되고요. 리셋 역시 리셋 버튼 하시면 됩니다. 지금 표시가, 어, 시, 분, 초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어, 육십 분 경과 후부터는 이렇게, 어, 시, 분, 초 표시가 되고 리셋을 해볼게요. 최초 육십 분까지는 분, 초, 백분의 일 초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스플릿 기능 사용하실 때는 오른쪽 위 버튼을 누르시면은 스플릿 아래 표시가 깜빡이고 있죠. 다음은 카운트다운 타이머 모드입니다. 카운트다운 타이머 범위 역시 이십사 시간이고요. 스타트는 역시 스타트 버튼, 스탑은 한 번 더 누르시면 되고요. 리셋은 리셋 버튼을 누르시면 리셋이 됩니다. Adjust 버튼을 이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고요. 처음은 시 설정이죠. 시는 이십사 시까지 설정 가능하고 다음 분입니다. 그리고 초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타이머의 시간이 경과하면 십 초간 알림음을 울려줍니다. 다음은 알람 모드입니다. 알람은 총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알람과 시그널 기능이 있습니다. On off는 adjust 버튼 한번 누르면 on off 하실 수가 있고요. 활성화가 되면 지금 시그널 아래 표시가 생겼죠. 알람 역시 on 하시면 on 문구와 함께 알람 표시 아래 표시가 활성화가 됐습니다. 설정은 adjust 버튼을 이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시간 설정이 가능하고요. 알람 역시 십 초간 알림음을 울려줍니다. 어, 이렇게 모든 설명을 다 해드렸고, 제가 생각할 때 이 시계의 장점 중 하나는 가벼운 무게와 그로 인한 착용감입니다. 큰 차이는 아니지만 아나디지 모델 중에서도 가벼운 쪽에 속하고, 케이스 백이 메탈 소재가 아니어서 그런지 피부로 느껴지는 무게가 더 가벼운 것 같습니다. 타이머의 초 단위까지 설정할 수 있는 것도 장점 중 하나고요. 페이드 아웃되는 라이트와 디지털 창에 백라이트가 들어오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오토 라이트 기능이 없는 것과 라이트 버튼의 소재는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snooze 알람이 없는 것도 아쉽고요. 어, 앞으로도 이런 버튼 가드가 없는 새로운 구조를 도입한 모델들이 많이 출시되겠죠. 디자인의 호불호를 떠나서 새로운 시도를 통한 소재의 진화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에 머물러 있지 않고 발전해 나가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착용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가볍고, 어, 편안합니다. 정말 <laughs> 가벼워요. 어, 시계 사이즈도 크지 않고 밴드 길이도 길지 않아서 여성분들이 착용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교체용 밴드가 있으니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밴드 탈부착은 정말 쉬워요. 어, 함께 동봉되어 있는 도구를 이용해서 레버를 밀고 빼면 끝입니다. <laughs> 반대쪽도 레버를 밀고 빼면 끝! 검정색으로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저는 검정색을 더 좋아해서 그런지, 어, 이게 더 예뻐 보이네요. 정말 가벼워요. 어, 스펙에 나와 있는 무게보다 착용했을 때의 무게감이 훨씬 가볍게 느껴집니다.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교체를 해서 착용을 하셔도 되고요. 좀 더 터프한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밴드 탈부착이 정말 쉽고, 어, 동봉되어 있는 밴드의 색상도 정말 예뻐요. 마음에 듭니다. 오늘은 새로운 구조를 도입한 지샥의 신모델 지에이 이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